이번 이야기는 무서운 이야기 정전. 몇 년 전입니다. 저에게 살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이라 물어본다면 그날 끝없는 새벽에 있었던 일밖에 말해드릴 수가 없네요. 그날은 몇 년 만에 살인적인 폭염으로 학교 방학에다가 휴가철인데도 불구하고 집에서 짱 박혀 있을 때였다. 부모님께서는 제주도 여행을 삼 박 사 일 동안 가셔서 집이 비었다. 나는 온갖 핑계를 다 대면서 여행에서 빠졌다. 왜냐하면 친구들을 불러서 술을 먹고 노는 게 더 재밌을 나이니까. 첫날밤은 그렇게 친구들을 불러 정신없이 먹고 놀았는데 문제는 그 다음날부터였다. 집에 있는 음식을 막 집어먹은 데다가 어린 나이에 술까지 들어갔으니 장이 버틸 수 없었을 터. 너무 무더운 날이라 음식도 상했는지 안 상했는지 잘 구별해서 먹었어야 했는데 아무래도 가벼운 식중독과 술독이 올라 그날은 설사만 십 회 이상 한 날이었다. 그래서 그날은 집에 있었는데 자정이 다 되어서 거실로 나왔다. 도저히 방에서 선풍기를 틀어놓고는 잠이 오지 않았기 때문이다. 거실에는 에어컨이 있었는데 부모님께서는 가족 다 같이 있을 때만 틀지 절대 혼자 틀지 말라고 했다. 이거 한번 가동하는데 선풍기 열 대를 돌린다나 뭐라나. 이게 다 무슨 소용인가. 나 혼자밖에 없는데. 에어컨이 가동되었다. 거실에 얇은 이불을 펴고 그 위에 누워 어제 친구들이랑 논다고 못 본 드라마를 틀었다. 드라마 끝날 때까지만 좀 열을 식히다가 으스으스 추워지면 후다닥 방에 들어가서 찬기운 없어지기 전에 자려는 요량이었다. 그때까지만 해도 아침까지 에어컨을 틀어놓으며 어른들의 세뇌 때문인지 전기세가 수백만 원 나온 줄 알았다. 일 년 동안 묵혀두었던 에어컨이 점점 제 기능을 선보이려고 하는 찰나 갑자기 정전이 생겼다. 나는 모르고 있었다. 컴퓨터, 티비, 김치냉장고 등등 고전력으로 사용하는 멀티 콘센트에 또 에어컨을 연결시켜서 과부하가 되어 차단기가 내려간 것이다. 나는 사 층짜리 빌라에서 이 층으로 거주하는데 일 층에 두꺼비 집이 있었다. 그냥 내려가서 스위치를 올리기만 하면 되는데 당시에는 그 사실을 모르고 있었다. 순간적으로 온 집안이 컴컴해졌다. 나는 우리 동네 전체가 정전이 난 줄 알았다. 무서워졌다. 괜히 무서운데 그냥 짜증나는 척 에이씨! 를 연발하며 방에 들어가서 자려고 몸을 일으켰는데 엎친 데 덮친 격이라는 속담이 이럴 때 쓰는 건가 보다. 그때 생각해도 불 꺼진 화장실은 악중의 최악이었다. 집에 손전등이 어디 있는지도 모르겠고 금방이라도 항문에서 새어나올 것 같은 압박에 에라이씨 모르겠다! 화장실로 들어가 습관적으로 문을 잠갔다. 들어가자마자 아무 생각할 겨를도 없이 바지를 내리고 변기에 앉자마자 후두둑 하며 건덕지가 없는 수도꼭지를 틀어놓은 듯한 물만 쭉 나왔다. 아, 내일은 병원에 가봐야겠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오른손으로 휴지를 더듬더듬 거리고 있던 찰나였다. 현관문 손잡이 소리다. 마치 능수능란한 고양이 마냥 천천히 그리고 아주 조심스럽게 우리 집 현관문을 열고 있는 소리다. 분명하다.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눈을 아무리 크게 뜨고 꿈벅꿈벅 거려보아도 내 손만은 어느 정도 비춰지는 화장실 안에서는 자연스럽게 시력을 못 쓰는 대신 청각이 특화될 수밖에 없었다. 잠깐 동안이라도 귀가 실룩실룩거리며 온 집중을 소리로 모았다. 더워서 그런지 무서워서 그런지 차가운 땀이 턱을 타고 흘러내렸다. 맨발에 거실 장판에 붙어있다 떨어지면서 들리는 쩍쩍 소리. 부엌 쪽으로 가는 것 같았다. 나는 생각했다. 빨리 지금 이 상황이 어떻게 된 상황인지 논리적으로 나 자신을 확, 합당화시켜야 했다. 누구지? 누굴까? 아직 부모님 오시려면 하루 이틀이 남았는데. 그때 불현듯 생각나는 아버지의 말씀. 아빠가 언제 애고 안하고 습격할지도 모르니까 허튼지 할 생각 말고 때 되면 얌전히 자고 있어라 하는 말이었다. 그래, 도둑이 든다고 해도 왜 하필 오늘, 왜 하필 내가 문단속 안 했을 때, 왜 하필 정전이 됐을 때, 왜 하필 이 층에 찾아올까? 그래 맞다. 저 손에 아버지가 오신 소리야. 자연스럽게 주방으로 가잖아 라는 생각이 미칠 때쯤 아버지? 일순간 정적이 흘렀다. 젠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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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젠장. 아빠가 아니야. 아니야. 아빠가 아니야. 젠장. 주방으로 간 도둑은 분명히 집에 아무도 없었을 거라고 판단했을 것인데 난 최대의 실수를 한 것이다. 도둑에게 나 화장실에 있어요. 무서워서 못 나가고 있으니 어떻게 좀 해봐요 라고 한 꼴이었다. 후회하고 또 후회됐다. 그냥 입 닫고 가만히나 있을걸. 아버지 일리가 없잖아 이 젠장. 그때였다.
들었다. 난 들었다. 분명히 들었다. 저 소리는 이십 대에서 삼십 대 여자가 한 손으로 입을 가리고 손등을 보인 채로 웃음을 참는 그런 소리였다. 확실하다, 저 소리는. 굉장히 카랑카랑한 목소리였다. 짧은 찰나였지만 모두들 잠든 새벽에 그리고 불 꺼진 화장실 안에서 듣는 소리는 너무나도 명확하게 내 귓속을 파고들었다. 새로운 공포였다. 지금까지는 도둑이라는 굉장한 현실적인 무서움이었다면 저 소리를 듣고 나서는 공포에 질리며 뒷골이 땡겨 기절할 것 같은 느낌이 강하게 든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 깨닫게 되는 무서움이었다. 혹시 귀신일 수도 있다. 혹시 귀신일 수도 있다. 벌써 화장실 내부가 훤히 보일 정도로 눈이 어둠에 적응해 있었다. 간간히 주방 쪽에서는 여자 원피스가 스치는 소리처럼 하는 소리가 나고 뭐가 그렇게 재미있는지 크크크 하는 소리를 내뱉었다. 나는 강해지기로 했다. 여기에 처박혀 있어서는 도저히 나아질 게 없다고 판단. 문을 조심스레 열기 시작했다. 아주 조심스레 문 손잡이를 말아잡고 나머지 한 손을 손잡이를 잡은 손에 손목을 잡아 최대한 천천히 아무도 모르게. 아 씨발 멍청한. 이런 개멍청한. 애초에 화장실에 들어올 때 문을 잠근 것을 깜빡하고 손잡이를 돌리고 말았다. 반쯤 돌아가자 눌려져 있던 버튼이 스프링의 장력을 받아 팅하고 튕겨져 나오면서 그 고요함을 박살내버린 것이다. 등과 겨드랑이는 땀 범벅이 되고 아찔해졌다. 다시 잠그고 박혀있을까? 아니야, 이미 소리를 내버렸어. 한번 부딪혀보는 거야. 문을 확 열어 제끼고 주방으로 달렸다. 야, 이 어떤 새끼야, 씨! 어디서 그런 용기를 났을까? 나 혼자 궁지에 몰린 느낌이 들자 화가 나서 그랬던 건지 아니면 공포에 머리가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지만 소리란 소리는 다 지르며 텅 빈 주방에 도착했고 식탁 위에 덩그러니 물컵만 올려져 있었고 아무것도 없었다. 안, 안도의 한숨인지 모르겠지만 깊은 숨을 한번 내쉬고 오른쪽에 팔을 식탁에 기대어 고개를 떨구었다. 하... 그때 등에서 바람이 느껴졌다. 현관문이 열려있나? 생각해보니 현관문이 열리는 소리만 났지 닫힌 소리는 나지 않았다. 뒤를 천천히 돌아보았다. 두 눈을 억지로 크게 뜨고 뭐가 그렇게 재밌는지 연신 크급대던 여자가 현관문 앞에 서서 나에게 손을 두 번 흔들더니 더 이상 못 참겠는지 웃어대면서 우당탕탕 일 층 쪽으로 뛰어내려가는 것이 아닌가. 나는 본능적으로 진짜 도망가는 건지 확신을 가지려고 소리를 지를 틈도 없이 그대로 창가로 달려갔다. 창문을 열고 얼굴을 쭉 빼 일 층 빌라 출입구 쪽으로 지켜보고 있었다. 방금 그 속도로 내려갔으면 지금쯤 나와야 할 터. 나오라는 그 여자는 나오지 않고 다시 귀에 들 미친 듯이 다시 이 층으로 뛰어 올라오는 복도 계단 소리. 아차! 문이 아직 열려있어. 내가 먼저 가서 문을 닫아야 한다. 내가 먼저, 내가 먼저. 하지만 그 여자는 나보다 먼저 현관문 손잡이를 잡은 채로 아까보다 더 광기 있게 웃으며 나에게 손을 양옆으로 흔들고 있었고, 그것을 보자마자 나는 털썩하고 주저앉은 상태로 눈을 질끈 감았다. 이건 꿈이야, 이건 꿈이야, <laughs> 이건 꿈이야, 이건 꿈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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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꿈일 수밖에 없어. 온몸에 소름이 돋아 가, 감기가 걸릴 정도로 추웠다. 아, 어, 뭐야? 다 꿈이었다. 하... 눈을 뜨니 에어컨이 웽 하고 돌아가고 있었고 티비에는 지난번에 못 봤던 드라마가 끝나서 예고편이 나오고 있었다. 아 뭐야, 겨우 한 시간밖에 안 지났어. 와, 정말 간만에 생생한 악몽을 꾸었네. 온몸에는 에어컨 바람 때문에 한기가 돌고 있었다. 그때 피웅 하고 정전이 일었다. 때마침 뒤틀리는 장이 후다닥 화장실로 달려갔다. <laughs> 아니야, 아니겠지, 아니겠지. 정신없이 바지를 내리자마자 후두둑 쏟아지는 설사와 동시에 현관문이 열리는 소리가 났다. <laughs> 아니, 아니야, 아니겠지.
아빠 왔다! 자니?
아, 역시 꿈은 꿈일 뿐이었어. 아버지의 목소리가 지금처럼 반가웠을 때가 없었다. 너무나 푸근하고 점잖은 목소리에 안심이 되었다. 네, 아빠! 저 화장실에 있어요. 아버지가 거실 쪽에서 전등 스위치를 몇 번 껐다 켰다 하시더니
뭐야? 차단기가 내려갔나?
하시고는 일 층에 차단기 올리러 가신단다. 아, 그런 방법이 있었구나. 다 꿈이었다. <laughs> 그래, 영화도 아니고 무슨. <laughs> 얼른 휴지로 마무리를 하고 화장실 문을 열었다.
화장실을 열자마자 다시 나는 주저앉을 수밖에 없었다. 현관문에 아버지는 온데간데 없었고 그 여자가 활짝 웃은 채로 나에게 손을 두어 번 흔든다. 뭐가 그렇게 웃긴 건지 연신 크크대면서.